이렇게 하나씩 해놨구나. 괜찮은데? 나쁘지 않네. 겨울철에 이렇게 얼어 죽지 말라고 이렇게 볏짚도 다 이렇게 해놓고 관리를 나름 해놓고 이름도 한글명, 그 다음에 학명, 그 다음에 QR코드도 이렇게 꼽을 수 있게끔 해놨군요.
멋지게 성명
그래서 겨울 견딜 수 있는 애들은 그냥 두고, 견디기 어려운 애들은 이렇게 볏짚으로 이렇게 싸두면은 됩니다. 그러니까는 뭐 견딜 수 있어요 없어요 말씀하지 마시고 옷을 입혀주세요. 옷을 입혀주시면 됩니다. 저기 앞에 서울역이 보이시죠? 영춘화. 얘들은 죽었나?
자, 수아리들
맥문동 죽었나 보네.
이제
안 올라왔을까요?
올라올 것 같긴 하죠.
그리고 이제 위에 이 정도 칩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죠. 그게 좀 아쉽네.
예, 굵은 걸로 해놨네.
이 정도 굵은, 좀 더 굵은 게 낫죠. 이게 그러니까 퀄리티가 그 일본 디즈니랜드 가니까는 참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. 저게 뭐 그 비누 한
색깔도 다르게
절반 정도 크기? 그 모양도 그렇고. 그래서 그게 참 좋던데. 야, 저거는 아예 나무 수국도 있고요.
이렇게 먹이를 저렇게 아주 꽁꽁 덮어놨을까?
야, 이거 하신 분들 정말 힘들었겠어요. 이건 수국인 것 같네. 수국이네. <laughs> 참. 하이드레인지아 매크로필라, 어허, 수국. 근데 견디기, 그렇지, 힘들 수 있겠네요. 예, 아예,
하나씩 하나씩.
예, 완전 오버해놨어요. <laughs> 이건 좀 오버인데. 역시 서울입니다. 서울 클라스. 서울로, 얘가 서울로구나. 서울로 보안관 초소를 또 이렇게 만들어놨네요. 이건 뭐지? 이건 뭘까? 이건 뭐 걸어놓는 건가 보죠?
여기 이게 좀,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가 봐요. 천막 칠 수 있나 본데? 천막 칠 수 있나 보다.
그런 것 같은데.
목포대 유영권 교수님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장미마당도 있어요. Rose Pavilion. 저기는 약간 놀이터 비슷하게. 좀 위험하겠네. 야,
자기를 철저하게 잘 해놨네.
정말 잘 쌓아놨는데요. 역시 서울 클래스입니다. 서울이 부러워요. <laughs> 뭘 해도 잘해놓는구만. 호기심 화분? 아, 저기 안에를 들여다볼 수 있게끔.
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소리를 볼 수 있나?
그런가 본데요. 아, peeping pot. 뭐가 보이시나요? 뭐 보이세요? 뭐 보이세요?
뭐 영상이 보이는데?
아, 영상이. 꼬리가 보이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닌가 봐요. 영상이 보인답니다. 아, 저녁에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LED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. 이쁘다.
멋있는 영상이.
절대 안 이쁘지 않네요. 안 이쁘다고 볼 수 없는 모양입니다. 드디어 이렇게 저 서울로를 와봅니다. 아, 이게 참 오겠다고 생각한 게 역시 겨울이라 오겠다고 생각한 게 지금 벌써 1년이 넘은 것 같은데, 보리수나무 볕단으로 정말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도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. 어렸을 때 이렇게 볕단으로 해가지고 그 달걀 받아 먹던 그런 게 생각이 나는데요. 옛날에는 지금은 달걀 포장을 다 이렇게 종이 박스로 하죠. 근데 옛날에는 볕단으로 이렇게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소나무 예쁘게 해놨습니다.
저기 서울, 이게 서울입니다. 서울 클라스. <laughs> 예, 코로나 때문에 모두 긴장하고 있습니다. 내려가는 길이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이리 내려가나 보네요. 이리 가시죠. 자, 그러면 이걸로 서울로 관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